아직 사실 입사한 지도 지금 채 일 년이 안 됐고, 그리고 길학영 사장 앞에서 공영방송이 무엇인가, 그리고 기자의 자질은 무엇인가 이런 질문을 받은 지도 채 일 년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사실 일 년도, 입사 일 년도 안 돼서 이런 상황이 벌어졌다는 것에 굉장히 안타깝고, 하지만 옆에서 항상 이렇게 이끌어주시는 선배님들 보면서 그래도 케이비에스가 굉장한 건강한 조직이다, 들어오길 잘했다 이런 생각을 많이 들었습니다. 제가 이번에 이제 안산과 진도에서 이제 취재를 하면서 사실 가장 힘들었던 것은 뭐 취재가 어렵고 그런 걸 떠나서 현장에서 이제 제가 케이비에스 기자인 걸 밝혔을 때 거기에 있던 뭐 유가족 분들이나 아니면 실종자 가족들이 굉장히 냉대하시고, 그리고 아예 취재를 거부하셨을 때 그때가 가장 참담했었습니다. 특정 어떤 언론사에 소속된 그런 기자로서 케이비에스 기자라는 걸 밝혔을 때 이제 현장에서 느끼는 반응들이 너무 차가웠기 때문에 사실 현장에서 사기도 많이 꺾-, 꺾이고, 그리고 내가 왜 그런 반응을 받아야 되는지 굉장히 좀 혼란스러웠었는데요. 그래서 저는 사실 이번 사태를 좀 겪으면서 동기들과도 그렇고, 그리고 삼십팔 기, 삼십구 기 선배들과도 함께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이번 기회를, 이번 위기를 기회로 바꿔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지금은 모두가 이제 제작 거부도 돌입한 상태고 굉장히 상황이 어려운 그런 위기 상태지만, 이 위기를, 이 기위, 이 위기를 기회로 바꿔서 이번에 정말 공영방송을 대-, 쟁취하고, 그리고 시청자들 앞에서 진짜 케이비에스 기자들이, 케이비에스 조직원들이 함께 반성하고 더 앞으로 더 성찰해가지고 나아가겠다, 그런 의지를 좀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어, 아직 입사 일 년도 채 안 된 아직 막내 기수지만 누구보다 아직 패기 넘치고, 그리고 조직을 사랑하는 마음은 선배님들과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정말 공영방송을 다시 되찾, 되찾을 수 있고, 선-, 선배님들과 함께 다 같이 이제 건강한 조직을 만들 수 있도록 막내 기수들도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